비혼 여성들이
잠깐만, 잠깐만.
비혼 여성들이 비둘동!
통과합니다. 처음으로 낮에 찍고 있어요.
아이고, 그러게요. 하루를 마감하는 느낌은 잘 안 나긴 한다.
난 방금 전에 일어난 얼굴이야.
음. 저도 팟캐스트 편집하다가 왔습니다. 이번 주 주간 비둘동 시작합니다.
음.
세 가지 이벤트가 있었어요. 그중에 첫 번째는 아이에스에이 중개형 계좌라는 거를 만들었어요. 이거는 해삼이가 저한테 며칠 전에 추천을 해준 계좌거든요. 뭔지는 아마 여기에 대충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. <laughs> 어, 이 아이에스에이 중개형 계좌가 저한테 가장 매력적이었던 게 배당금 세금을 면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 배당금을 생각하면서 투자를 하는 방식이어가지고 저한테 좀 유용한 계좌인 것 같아서 배당금 투자를 해보려고 합니다.
전 아직 돈만 넣어놓고 아직 아이에스에이로 뭔 하진 않았지만 <laughs> 아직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
어제도 새벽에 글 읽다가 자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있습니다.
아, 부자가 될 겁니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 해삼님의 이벤트는 또 뭐가 있나요?
비슷한 주제죠. <laughs> 주식, 재테크입니다.
음, 아,
전 사실 옛날에는 주식 뭐 이런 거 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. 저희 어머니는 굉장히 안전, <laughs> 안전 추구형이기 때문에 적금만 이렇게 열심히 넣고 열심히 사는 그런 분이셔가지고 사업도 하지 마라, 주식도 하지 마라, 하루하루 열심히 벌어서 따박따박 적금해 넣어라.
아, 음,
저는 이제 그렇게밖에 생각을 안 했어요. 최근에 이제 저희가 하는 그 모임 같은 게 있는데 친구들이 재테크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. 스파이, 스파이지, 큐큐 외계어 듣는 것 같은 거예요. 이거 뭐지? 애들은 다 하네, 나는 모르네. 그날 밤에 이제 친구들 가고 찾아보기 시작했어요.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눈을 뜨게 된 거죠. <laughs> 여러 가지 글들을 보니까 친구들이 얘기했던 것도 물가는 오르고 화폐 가치는 떨어지는데 적금만 넣으면 안 된다.
어, 음,
노후를 대비해서 일단 바로 그날 아이에스 연금저축 펀드까지 바로 개설을 하게 됐고요.
아.
앞으로 열심히 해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친구들한테 칭찬도 받았어요.
음. 모임 이름이 큰 그릇 유니온이거든요.
맞아, 맞아.
우리의 그릇이 무럭무럭 커지고 있다.
맞아.
<laughs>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.
큰 그릇이 되겠습니다.
큰 그릇이 되자.
<laughs>
<laughs> 저는 제가 꼬박꼬박 현황을 전하던 텀블벅이 드디어 끝났어요. 좋은 결과로 끝나게 돼서 여기에 굉장히 뿌듯해하면서 인스타에도 올리고 그 안에 있는 게시글에도 올리고 백 퍼센트만 달성해도 굉장히 보람찼을 텐데 백이십 퍼센트가 달성이 돼가지고 목표치보다 더 많은 모금을 받게 돼가지고 굉장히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남은 일들을 잘 처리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사는 <laughs> 김지원이 되겠습니다.
한 달 진짜 너무 빨리 지나가요.
그니까 그래서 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기도 해요.
음.
오히려 오픈을 했을 때 떨리고 두근두근하고 그런 느낌은 되게 생생한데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텀블벅을 열었나?
음.
<laughs> 내가, 내가 텀블벅을 열었었나?
<laughs>
아득해지는 느낌이 또 들어서 이것도 보내드리면서 실감이 나겠죠.
음.
아, 내가 텀블벅 진짜 한 거구나. <laughs> 이렇게 마무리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
후원자분들의 집까지 안전하게 배송될 때까지.
음. 배송될 수 있도록 그때까지 계속된다. 오월 삼십 전까지는 배송을 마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오, 오월 삼십. 음, 딱 한 달 남았네요, 이제.
네. 그렇죠.
오늘이 오월 일일이니까. 그런 도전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면 한 내년쯤에는 텀블벅?
음. 음.
텀블벅? 어쨌든 그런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지난주에 있었던 거 중에 좀, 좀 약간 저한테 있어서 좋았던 거는 저희가 이제 십이월부터 같이 살기 시작했잖아요.
음.
저한테 겨울 이불밖에 없었어요. 월급을 받고 나서 제가 지른 게 하나 있어요. 이불을 샀답니다.
맞아, 맞아.
근데 왜 이 이불이 특별한 거냐면 비싼 이불이라서예요. <laughs> 비싼 이, flex 했답니다.
오, 텍스.
이 이불을 아직 안 뜯었어.
아, 이불이 맞구나.
어, 저번에 왔는데 어,
어, 언박싱인가요?
그래서 <laughs>
<laughs> 세삼이가 택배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.
약간 제가 처음으로 제 만족을 위해 제 취향의 이불을 샀어요.
어.
파라키!
와, 간지난다.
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비싸더라고요.
어.
근데 마침 일 주년 세일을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고요. 되게 패키징이 진짜 예뻐요.
너무 이쁘다.
자,
이쁘네요. 무슨, 무슨 무늬인지 약간 감은 잘, 감이 잘 안 오네?
음. 위에 있는 이거는 베개 커버. 술.
오.
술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예쁘죠?
오, 이쁘다, 이쁘다. 오, 화려하다, 화려하다.
음. 무슨 천이라 그랬어. 주하나 이거 같이 한번 들어볼까?
응. 이거 이불이야?
어, 이게 이불이야.
어.
슈퍼 싱글 사이즈고요.
응.
이
어, 엄청 화려해. 어머.
장난 아니죠. 이렇게입니다.
안 들어와.
아직 사고 싶은 패턴이 몇 개 더 있거든요.
응.
그냥 모으고 싶네요. 저의 이번 주는 이 정도까지입니다. <laughs> 주식, 어, 소비와 투자.
소비와 투자.
소비와 투자 맞네요.
음.
상충된다. <laughs> 해야 되는데 <laughs> 소비도 했어.
적인 느낌.
그랬답니다. 지금 누가 담배를 피고 있네요. 담배 냄새가.
아, 간만에 간접 흡연하네.
<laughs> 어, 이걸로 혹시 냄새로 맞출 수 있어요?
약간 즐기고 있어. 그립기도 하고. 이거 일단 약간 싼 담배, 싼 담배, 좀 니코틴 덜한 담배.
음. 박사님 같다. <laughs> 담배 박사님 같아.
디스, 디스 정도의 국산 담배가 아닐까 이런 추측을 해봅니다.
오, 디스였습니다.
답은 아무도 몰라요.
물어봐. 그래서 디스예요.
디스인가요? 저는 막 특별한 소비나 이런 건 없었고 여성주의 상담 강의를 듣기 시작했어요.
응, 응.
단체에서 이제 같이 상담 듣고서 교육을 받은 사람들끼리 실제로 상담까지도 해보는 그런 커리큘럼에 제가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. 아직 백 퍼센트 이해된 건 아니지만은 그건 나의 문제야라고 생각하고 속앓이하고 있는 그런 문제들을 이야기 나누고 대화하면서 어, 이거는 당신의 문제라서가 아니라 이 사회의 구조에서 발생하는 문제인 거고, 이거 너무 길어져서 이거 그냥 이렇게 텍스트로 깔아주세요.
못하겠어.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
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. 한 달에 두 번씩 공부를 하러 갈 예정이니까요.
응, 응.
앞으로 제가 좀 더 배움이 깊어지면 그때 좀 설명을 제 식대로 한번 해드릴게요.
오, 좋아요, 좋아요. 그때 막 예전에 상담에 관련해서 저희도 같이 막 얘기 조금 했었잖아요.
음, 음.
근데 그 상담을 직접 이제 하러 막 교육까지 막 강의까지 들으러 가는 게 지원이 친구들도 그렇고 모이면 다 그래요.
음, 그죠. 음.
몸이 몇 개야? <laughs> 제 헤르미온느야?
맞아. 아, 웃겨.
뭐야?
맞아. 근데 사실 실질적으로 활동하는 시간은 별로 그렇게 길지 않아서 <laughs> 그냥, 그냥, 음.
응. 근데 그래도 너 지금 하는 거 생각하면은 그거 그 운전, 운전 텀블벅, 여성주의상담, 그리고 일단 뭐 본업, 본업 있고요.
음. 맞네, 운전. 그러게.
그리고 비둘동 있고요.
그러게.
또 뭐 있죠?
팟캐스트.
팟캐스트 있고요.
맞네.
그리고 너 개인적으로 하는 프로젝트 다른 것도 또 있긴 하잖아.
그
많아요. 그래서 지금 지원이는 최소 여섯 개 이상의 몸입니다. <laughs> 여섯 개.
안에 여섯 개의 자아가 이렇게 있습니다.
내 속에 <laughs> 내가 너무도 많아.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비둘동 자아가 나오는 날. 매주 또 보고하는 게 있죠, 여러분한테.
아, 그쵸. 있죠, 있죠.
바로 누베베. 누베베.
누베베.
그리고 제가 사월 오일부터 누베베 약을 먹기 시작했는데 거의 사 주 차네요, 벌써.
음.
네, 한 달간의 감량 결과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제가 오늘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<laughs> 몸무게를 재봤어.
오, 대박.
한 달 차에 빠진 키로수가 현재까지는 오 킬로그램.
응. 응.
먹을 거, 그쵸? 다 먹되 조금 양을 적게 해서 먹었고, 아마 주말에 오늘 좀 많이 먹을 것 같긴 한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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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<laughs> 응, 응.
<laughs> 그래서 일단 오늘 아침까지는 오 킬로그램가 빠져 있는 상황이고요. 그 오 킬로그램가 웬만하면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응, 응,
다음 주 화요일인가 수요일에 제가 상담 받으러 갔던 지점에 다시 가서 인바디 다시 재고 담당 선생님이랑 잠깐 상담 한 번 더 하고 그러고 약을 다시 받아올 것 같습니다.
응, 응, 응. 아, 중간중간 또 관리를 하는구나.
그렇습니다. 선생님이 칭찬도 좀 해주시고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아, 우쭈쭈쭈 해주면 이제.
우쭈쭈쭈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누베베가 좀 좋았던 게 여기서 문자가 가끔씩 와요.
음, 음, 음,
처음에 다이어트 시작했을 때 어떤 거는 하지 마시고 어떤 거는 지켜주시고 안내 문자가 처음에 왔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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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아, 뭐 안내 문자 하나보다 하고 그냥 넘겼는데 며칠 뒤에 김지연님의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는 거예요.
음,
어떤 식으로 복용하면 좋은지 이런 것도 리마인드 막 시켜주고 체중이 약간 감소가 멈춰있는 시기가, 시기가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 귀신같이 <laughs> 귀신같이 오, 복용 후 잠시 멈춰있는 체중 걱정 마세요 이런 식으로 어, 되게 cheer up하는 문자들을 간간히 보내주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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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빅데이터, 빅데이터. 좀 더.
빅데이터다 진짜.
어, 정말.
어, 빅데이터가 모여서 빅브라더처럼 <laughs> 이렇게 좀 지칠만 할 때쯤에 문자를 해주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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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아직까지는 뭐 힘든 점은 많이 없었던 것 같고, 하나는 그거 식사량을 제가 의식적으로 이제 밥도 반 공기씩 먹고 채소 위주로 먹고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퇴근할 때 저녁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막 너무 미치겠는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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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회사에서 집에 딱 도착하면 되게 예민해져 있어.
음.
너무 배고파서.
어.
집에 도착하자 뭐라도 이렇게 하나 먹고 시작해야 돼.
음, 음.
그래서 그런 거 정도? 원래 식사량이 많지 않았던 분들이면은 이런 거는 없을, 없으실 것 같긴 해요.
음.
그리고 그걸 궁금해 하시겠다. 그 오 킬로그램 중에 근육이 혹시 빠져서 오 킬로그램가 빠진 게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그 체중계가 인바디 체중계거든요.
음. 음. 음.
이렇게 체지방량과 근육량을 봤을 때 근육량은 퍼센테이지가 처음 시작해서 이십이 퍼센트였거든요.
음.
지금 이십일 점 구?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빠졌고 이런 식으로 체지방이 보이실 체지방량이 굉장히 이렇게 가파, 나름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고 이 약의 효능인 거겠죠.
음. 큰 차이가 없네. 슈. 음, 음, 음.
뭐 제가 약 안 먹었으면 <laughs> 다 그대로였을 테니까.
<laughs>
그래도 좀 더 건강하게 좀 마음의 부채감을 <laughs> 덜기 위해 어, 일주일에 두 번 걷기 운동.
그래도 일단 밥을, 밥을 꼬박꼬박 먹는다는 것 자체가 나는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해.
<laughs> 두 번? 어. 그렇죠. 음, 삼시세끼 다 챙겨 먹습니다.
응, 응, 응,
그래서 건강하게 지치지 않고 꾸준히 앞으로 이 개월 더 해보겠습니다.
응. 맞아. 누베베 하니까 생각나는데 제가 저번에 자전거를 탄다고 했잖아요.
어.
그래도 나름 이제 어, 좀 습관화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자연스럽게 정착이 된 것 같아요. 씨에스. 그러면 이제 끝인가요?
음, 더 말씀하실 거 없나요?
음, 없어요, 없어요. 다음 주 거 얘기 안 하기로 했으니까.
아, 맞아.
비밀.
이번 주는 요 정도로 열심히 살았네요.
아까는 생각했을 때 어, 이번 주 한 거 별로 없네 싶었는데 생각보다 뭔가 많은 일들이 있었고.
음. 음.
그러면 저희는 이만.
또 우리 늘 클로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니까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맞아요. 어차피 저희 구독자분들이 다 친구분들이어가지고 혹시 아, 아, 친구니까 갑자기 생각났다. 비둘기? 비둘기?
비주, 아, 그 구독자 명칭.
아. 아직 저희가 다 친구들밖에 없어요. 아무, 아, 앞으로도 계속 친구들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어쨌든 저희 그 첫 화가 나가고 제가 이제 인스타 스토리 올렸을 때 그 친구한테 디엠이 왔었거든요. 친구의 친구가 이제 그때 같이 있었는지 저희 그걸 보고 어, 그러면은 구독자명은 비둘기로 하면 되겠네. 비혼 여자 둘을 기다리는 사람들. <laughs> 근데 비둘기, 근데 둘기님들 어쨌든 그 앞으로 약간 구독자명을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?
둘기님.
앞으로 저희가 부를 일이 많을지는 모르겠지만.
그치. 뭐 백 명이 넘어가면 그럴 일, 날이 오겠지?
맞아요. 맞아요. 아,
자, 그럼 우리 둘기님들 이번 주 뭐라고 해야 돼?
<laughs> 아, 둘기님들 그럼 이번 주도, 이번 주도 행복하시고 다음 주도 같이 함께 즐겁게 살아봐요. 비둘동!
비둘동.
<laughs> 혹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, 친구들아.
클로징 멘트. 요즘은 클로징을 잘 안 하는 것 같긴 해.
아, 그래?
그냥 안녕 하고 끝나는 느낌?
아, 그래? 안녕! 안녕.